아, 예, 오늘이 스승의 날이어서요. 지금 저희 목사님들과 함께 저희의 스승 되시고 선생님이신 담임 목사님에게 제 선물 증정하는 순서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분주하죠. 네, 지금 담임 목사님은 지금 상황을 모르시는 상황이고요. 지금 아침에 그냥 회의 있다고만 공지가 날라와서 이러고 있습니다.
했는데 어떻게 할래? 네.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오늘이 무슨 주일인지 알고 계시죠?
네. 향수 뿌렸어요?
네.
평소에 담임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담임 목사님,
향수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향수와 같은 존재요? 향수와 같이 향기롭고
네.
달콤하고 정말 가지고 싶다.
네.
이 남자 가지고 싶다.
대단히 도발적이네요.
이런.
네. 강신일 목사님 되게 좋아하시는데. <laughs> 목사님.
네? 네? 좋은 스승이 있다는 거는
네.
그 인생을 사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또 정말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정말 그 좋은 스승으로부터 온 영향력은 아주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사랑하는 우리 광염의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예, 잘 하세요. 사랑합니다.
저희가 또 담임 목사님 스승의 주일 또 준비하고 있는데
목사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가르쳐 주셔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또 잘 배우겠습니다.
여러 군데 가서 허가받는 거 말고 좀 한 군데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우리 계단 쓰지 말고. 그럼 그건 복만 좀 펼치면 돼요.
모이시는 걸로 하셨으면. 네. 감사합니다.
지금 목사님이 오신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오시.
대표로 감사의 마음을 좀 전하고 싶다고 해서요.
말로요?
네, 말로.
이 케이크였는데 여기 이렇게 남겨져 있네요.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잘 지냈나요? 이제 드디어 또 즐거운 이제 영상 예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전도사님 혼자서 하는 것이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분 선생님을 모셔왔어요. 자, 우리 그 선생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짜잔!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은 오후 소년반 친구들과 함께하는 김인자 선생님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전도사님?
네, 네, 잘 지내셨죠?
네네.
<laughs>
<laughs> 근데 오늘 이 영상 예배를 꼭 같이 드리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함께 해도 될까요?
네. 오, 진짜요? 당연하죠. 물론이죠. 한번 데려와 주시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와, 기대되네. 누가 올까요?
어? 여기가 어디야?
와, 여기는 소년부 예배 드리는 곳이야. 친구들 있으니까 인사하세요.
어? 친구들이 없잖아.
아, 여기 친구들 많이 있어요.
어? 안 보이는데?
친구들이 저 카메라 속에서 지금 우리를 보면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어.
어? 진짜요?
그래, 그러니까 인사하세요.
<laughs> 얘들아, 안녕? 어이, 고생이 많다. <laughs> 어? 그런데 저분은 누구세요?
오, 우리 소년부 전도사님이셔.
어? 도사님?
<laughs> 도사 아니고.
아, 그런 도사가 아니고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지도해 주시는 전도사님이셔. 최안드레 전도사님. 인사드려야지.
아, <laughs> 전도사님, 전 새로이예요, 로이.
안녕하세요. <laughs> 로이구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오늘 선생님이랑 우리 로이랑 함께 이제 오늘 성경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성경책 찾아볼까요?
좋아요.
자, 이번 주부터는 이제 주보에 오늘의 성경 말씀이 아니라 지난주의 성경 말씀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성경 말씀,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 말씀 가지고 꼭 부모님이랑 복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책 찾도록 할게요.
얘들아, 성경책 얼른 찾아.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성경책 다 가져왔나요? 그러면은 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저도 같이 읽어도 돼요?
오, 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읽는 거예요.
같이 읽자, 우리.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엘리야와 엘리사는 길갈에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남아있어라. 여호와께서 나에게 베델로 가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신과 선생님의 살아계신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베델로 갔습니다. 베델에 있는 예언자의 무리가 엘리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님을 하늘로 데려가실 것을 알고 있습니까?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그렇소. 알고 있어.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남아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셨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신과 선생님의 살아계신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함께 여리고로 갔습니다. 여리고에 있는 예언자의 무리가 엘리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님을 하늘로 데려가실 것을 알고 있습니까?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그렇소. 알고 있어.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남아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강으로 보내셨다. 엘리사가 대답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신과 선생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함께 요단강으로 갔습니다. 예언자의 무리 가운데 50명도 따라갔습니다. 그들은 요단 가까이에 있는 엘리야와 엘리사에게서 멀찌감치 떨어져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엘리야가 자기 겉옷을 벗어 둘둘 말더니 그것으로 강물을 쳤습니다. 그러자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졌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강물 사이로 드러난 마른 강 위로 강을 건넜습니다. 강을 건넌 뒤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영적인 능력의 두 배를 나에게 주세요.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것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보지 못하면 받지 못할 것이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걸어가며 이야기하고 있을 때 불전차와 불말들이 나타나 두 사람을 갈라놓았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엘리사가 그 모습을 보고 외쳤습니다.
네, 아버지요.
네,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전차와 기병이요.
엘리야는 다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는 너무 슬퍼서 자기 옷을 두 조각으로 찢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가 떨어뜨린 겉옷을 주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 요단강가에 섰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으로 강물을 치며 말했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어디 계십니까?
그가 강물을 치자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졌습니다. 엘리야가 그 갈라진 곳으로 강을 건넜습니다. 여리고에 있는 예언자의 무리가 엘리사를 지켜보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엘리야의 영이 지금은 엘리사 위에 있도다. 그들은 엘리사를 맞으러 나와서 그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아멘. 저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laughs>
잘했어.
전도사님! 전도사님!
네, 네.
그러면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네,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 다음엔 무슨 일이 생겼어요?
네, 그 뒤에도 계속해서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우리 친구들 그것이 궁금하면 이 영상 끝난 다음에 이제 오늘 읽었던 열왕기하 2장 18절의 말씀까지 같이 읽으면은 그 내용을 아실 수 있습니다.
궁금해. 선생님, 저 꼭 읽을 거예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laughs>
자, 엘리야의 학생인 엘리사가 이제 오늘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선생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옷을 찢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지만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매우 슬픈 그 감정을 표현을 할 때 옷을 찢는 행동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아, 엘리사가 존경하는 선생님을 더 이상 못 보게 돼서 많이 슬펐었군요.
네, 맞아요.
슬펐겠다.
네, 하지만 이제 엘리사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능력을 엘리사도 이제 그 능력을 이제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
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뭘까요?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선생님을 통해 선생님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배울 수 있고 이것을 열심히 구해야 됩니다.
너무 어려워요.
<laughs> 전도사님이 조금 너무 어렵게 설명했나요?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좀 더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었어요. 그 능력으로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도 했고,
비가 내리기도 하고 또한 비가 안 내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엘리야는 요단강을 마른 땅이 되게 하기도 했답니다.
우와, 대단하다. 엘리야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대단하지요?
바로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야.
그렇구나.
엘리사는 선생님이신 엘리야가 행한 그 능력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고 있었어요.
이 능력을 선생님으로부터 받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열심히 엘리야를 떠나지 않고 따라다녔고 믿었고 능력을 받게 되었답니다.
우와, 그런 거구나. 아, 그래서 엘리사가 선생님인 엘리야를 그렇게 따라다녔구나.
맞아요. 우리 친구들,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가 엘리사가 구한 것처럼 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도 구할 수 있어요.
어? 어떡해요?
<laughs>
전도사님, 우리도 알려주세요.
알려드릴까요? <laughs> 자, 이 하나님을 아는 이 지혜는 바로 이 성경책에 있습니다.
그럼요.
이 성경책을 우리는 읽고 또 찬양하고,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공부함으로
아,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되는 거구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지혜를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소년부에 이제 보내주신 선생님들을 통해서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다시 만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생님한테 정말 이 설교 말씀, 이해 안 되는 설교 말씀, 그리고 또 내가 읽었던 성경 말씀을 꼭 질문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승의 날이에요. 자, 우리 스승의 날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생님들한테, 선생님, 저에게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버이날 이제 우리가 부모님한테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이제 스승의 날에는 우리들이 존경하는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감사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옳은 일이에요.
<laughs> 맞아요. 선생님, 저희들에게 재미있는 성경 말씀도 가르쳐 주시고 또 어려운 말씀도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laughs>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이 이제 이번에 영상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한테 우리 친구들이 보내는 영상이에요. 자, 이 영상 샘플 보시고 아, 이렇게 우리 선생님한테도 이렇게 영상 편지 보내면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좋아요.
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영상 볼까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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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영상을 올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는 선생님들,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해서 아쉬워요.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은 만나요. 사랑해요.
선생님, 저 동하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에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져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해요. 사랑해요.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안드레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모예은이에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너무 보고 싶어요. 빨리 교회에 가서 선생님 만나고 싶어요. 항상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소년부 전도사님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빨리 교회에서 만나요.
소년부 선생님들 어린이 주일에 선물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영입니다. 전도사님, 선생님, 매 주일마다 재미있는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보고 싶어요.
선생님, 태민이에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코로나 이겨내요. 선생님 다음에 빨리 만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저희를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빨리 코로나19가 없어져서 교회에서 선생님 공과 공부 그리고 최한드레 목사님 설교 빨리 듣고 싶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항상 저희에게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스승의 날에는 만날 줄 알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게 되었네요. 우리 코로나 곧 사라지고 곧 만나요. 사랑해요.
선생님, 전도사님, 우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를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항상 저를 위해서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선생님, 저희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고 있지만 기도를 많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정말 감동이에요.
와, 그죠?
네, 우리 친구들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영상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 촬영해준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맙고 같이 도와주신 부모님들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너희들 진짜 대견하다. 선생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
그죠?
<laughs>
선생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선생님의 반 선생님의 전화번호를 모르시면은 이제 소년부 홈페이지 오시면은 선생님들의 이제 전화번호를 아실 수 있으니까 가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영상도 너무 잘 봤고 이제 드디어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네.
전도사님!
예.
잠깐만요.
예, 왜요?
사실은 제가 뭘 준비한 게 있거든요.
와, 준비한 게 있어요, 로이가? 와.
오, 로이가 준비한 게 있구나.
<laughs>
뭘까?
<laughs> 아주 큰 거.
기대되는데요?
오? 큰 거?
전도사님이 크잖아요. 그래서 큰 걸로 준비했죠.
<laughs>
<laughs>
<gasps> 그래? 선생님이 그럼 도와줄까?
네.
자, 우와, 이게 진짜 로이가 준비한 거야?
와. <laughs> 와.
<laughs> 전도사님, 우리 소년부 전도사님, 그리고 부장님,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친구들을 대표해서 대신 꽃을 전달하려고요.
어.
전도사님 받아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와, 이렇게 큰 꽃을 처음 받아봅니다. 너무 감동이에요.
근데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laughs> 네. 오, 또 뭐가 있나요?
<laughs> 선생님들을 위해서 노래.
오? 노래?
와,
<laughs> 네, 노래를 준비했어요.
오, 그래? 와, 전사님, 우리 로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요. 들어봐야죠, 우리.
얘들아, 너희들 거기서 조용히 있지 말고 나랑 같이 큰 소리로 부르자. 선생님도 도와주세요.
오, 좋아. 그래, 로이가 한번 시작해보세요.
선생님들께 드리는 노래예요. 잘 들으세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잠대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 싫어. 크게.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저 너무 잘 불렀어요, 진짜.
우와, 훌륭하다, 우리 로이.
아유, 진짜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정말 이 영상 보고 정말 감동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 이제 우리 같이 예배 영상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주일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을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